강화 고인돌 어디 있네요. 오늘 본 데는 2번 부근리 고인돌, 8번 요거 본 것 같습니다. 이 고인돌이 메인 같습니다. 이렇게 원으로 되어 있고요. 아, 밑에 받치고 있는 돌이 삐딱한 게 넘어갈 것 같습니다. 야, 근데도 안 넘어가고 있는 거 보면 이건 세계유산 16호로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호자로 안 써놓은 18호가 그건지 뭔지 모르겠습니다. 세계 문화유산 보호에 관한 협약 이렇게 돼 있네요. 2000년 12월 2일 등록 일자가 오늘 이렇습니다. 사적 강화 지석묘 제 37호, 아, 137호. 한 바퀴 완전히 돌았습니다.
이거를 고인돌을 만드는 방법은 공사지대 짜갖고 돌을 위로 올린 다음에 아래에다 깎고 위에를 세우고 그대로 이렇게 산처럼 흙을 쌓아갖고.
아, 이거는 하도리 오륜의 고인돌군이라네요. 138. 여기는 밧줄로 이렇게 쳤습니다. 저 산에는 전부 철제품으로 해놨었는데요. 아, 낙엽이 들었네요.
12기가 더 있는 탐방로 여기를 돌아왔습니다. 부근리 고인돌군 본 전체 전망은 이렇고요. 저 건네 저 건물이 강화역사박물관입니다. 오늘 토요일이라서 꽤 많은 사람들이 관광 오셨네요. 이게 왕골이라고 하죠. 늪지대니까 이런 게 있습니다. 이거 돗자리 만들어서 강화에 이거 명품으로 팔리던 그거죠. 여기는 고인돌 옆에 소공원입니다. 무궁화가 많이 심겨져 있네요. 여기는 강화도 하점면 부근리 고인돌 군이 모여 있는 데인데요. 사방으로 흩어져 있네요. 그대로 그 자리에 두고 이렇게 저기 해놓은 모양입니다. 이게 117 세계유산 117호에 등재되어 있는 모양인데요. 거의 저기 강화 박물관에서 끝부분부터 이렇게 촬영해 들어가겠습니다. 끝에서부터 쭉 끝부분부터 돌아서 왔는데요. 여기 세계유산 116호로 돼 있네요. 고인돌의 모습은 이렇습니다. 저기 저 자루목까지 이렇게 돌아갔다가 돌아왔습니다. 여기서 1.1km라고 돼 있네요.
뜨문뜨문 떨어져 있는 거 다 보려고 그러면은 꽤 시간이 걸립니다. 저기도 하나 있죠. 이거는 19호라고 되어 있습니다. 뒤에 여기 요거는 20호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다시 고인돌 보러 가는 이 길 옆으로 갈대가 좀 피어 있습니다. 여기가 상당히 늪지대예요. 늪지대. 좀 이렇게 저기는 저건 갈대죠. 갈대. 이거는 세계유산 118호라고 되어 있네요. 고인돌. 이거는 글쎄, 이런 돌은 많지 않나? 이 뭘로? 118호를 보고 다시 400m 더 올라가 보겠습니다. 요런 고인돌이고요. 이거는 몇 호인가? 119호인 모양입니다. 이렇게 하고 다시 또 안쪽으로 가보겠습니다. 여기는 잔디를 키우네요. 여기 물 주고 있습니다. 그냥 저 건네는 아주 파랗게 잘 자랐고, 여기는 이제 그리 오래 안 된 것 같습니다. 여기 부근리 고분 고인돌군 세계유산 120호라는 뜻이겠죠. 120호에 지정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요런 테두리는 철로 이렇게 가두리를 쳐놨고요. 고인돌은 이렇습니다. 또 600m를 걸어가 보겠습니다. 여기는 강화도 하점면에 부근리 고인돌, 부근리 소목골 고인돌 128 이렇게 써놨네요. 누가 고인돌 위에 <laughs> 아까 저기 한번 만났더니 그분이 여기다 옷을 벗어 놓으셨나 봐요. 이렇게 해서 여기가 마지막 고인돌인가 봅니다. 이제.